경찰 여러 명이 있고 경찰 두 명은 어떤 남자의 팔을 딱 구속하고 있었어. 과거에 어릴 때로 또 돌아가면은 초등학교 고학년 때로 돌아갑니다. 그땐 제가 집에 컴퓨터가 딱 한 대밖에 없었단 말이야. 근데 우리 삼촌이 스타크래프트 엄청 좋아했단 말이야. 근데 삼촌한테 개길 수가 없잖아. 내가 할머니 손에서 자라났는데 할머니 집에 컴퓨터 한 대고 그 컴퓨터 한 대는 삼촌 거였어. 들어가면 혼내. 어, 문 쾅 닫아버려. 어, 진짜 무서운 삼촌이었거든. 지금은 내가 좀 더 잘 나간 일주일에 용돈이 오백 원이었어. 기억, 정확히 기억나. 선택을 해야 돼. 피카츄 돈가스도 그때 오백 원이었어가지고 피카츄 돈가스를 먹을 거냐? 아니면 피씨방을 갈 거냐? 아 맞아. 백 원짜리 소주컵 떡볶이도 있었어. 뭔지 소주컵, 그 종이컵이잖아. 거기다가 떡볶이를 꽉꽉 눌러 담아줘. 내 초등학생 인생에 완전 추억이지. 착하니 알아요, 여러분? 라떼는 말이에요. 어느 날 제가 큰맘 먹고 대구의 롯데리아 옆에 큰 피씨방이 하나 있었거든요. 피씨방 특 들어갈 때 항상 호날두가 <laughs> 서 있음. 뭔지 알죠? 그리고 항상 이제 얼굴 펀치돼 있고 <laughs> 머리 항상 부서져 있어. 일 층에 들어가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피씨방 구조였고 내 기억에 이 층으로 올라갔어. 일 층이 흡연석, 금연구역은 이 층이었어. 그냥 그때는 막 피씨방에서 담배 다들 펴. 미친듯이 펴 그냥. 그때는 약간 사우나 같은 느낌. 일 층 딱 들어가 문 열잖아? 그럼 연기가 펄펄 올라와. 그때 피씨방은 막 할렘가였죠. 그 시절에 초등학생이었으니까 간접 흡연 엄청 했겠네. 생각해보니까. 어릴 때는 뭔지도 모르고 본드 막 나라에서 그거를 안 막았었네.
공업용 본드와 색소를 섞어 만든 본드 풍선입니다.
그, 그 진짜 총도 쏠 수 있었다? 요즘 애들은 모를 거야. 어? 팡 쏘면 펑 이러면서 총 나오고 그랬어. 본드 풍선도 있고 화약총도 있고. 생각해보니 위험한 삶을 살았었네. 아무튼 게임을 하고 있었고 늦은 시간이었고 친구들이 다 갔어. 나 혼자 남았어. 나 혼자 서든어택 하고 있었어. 그때는 서든어택이 합법이었어요. 왠지 아십니까? 엄마 아빠 주민등록번호는 곧 내 주민등록번호였기 때문에 <laughs> 순식간에 제가 어? 육십칠 년생도 되고 육십오 년생도 되고 막 그래요. 막, 어? 그때는 다 그, 나 그래가지고 아직도 배틀그라운드 초등학생이 하는 거 뭐라 안 해? 들어가 자라 그러지? 이해해? 열심히 해? 열심히 하는데 공부도 좀 하고. 나는 근데 운 좋게 회피 기동 잘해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있는데 어, 나중에 큰일 난. 갑자기 입구에서 사람들이 다다다다다 뛰어오는 소리가 났단 말이지. 나는 그때 게임에 집중하고 있어 잘 못 봤는데 그냥 막 고함 소리가 나는 거야. 근데 돌아보니까 경찰 여러 명이 있고 경찰 두 명은 어떤 남자의 팔을 딱 구속하고 있어. 너무 무서웠어. 그 분위기가. 난 초등학생이었으니까. 알고 보니 그분이 약간 범죄자였던 것 같아. 경찰 수십 명이 막 와가지고 한 명을 연행해 가는 걸 내가 봤단 말이지. 카운트까지 가는데 카운트에 그 피씨방 사장님 난 친했거든. 쯧쯧거리고 있고. 늦었으니까 집에 돌아가야 되나 아니면 게임 더 해야 되나 이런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 피씨방 이 층 금연석에 혼자 초등학생이 게임하고 있는 걸 본 거지, 경찰이.
<laughs> 아니 아니 나 그냥 혼자 게임하고 있었는데 아 하필 내 그때 자리가 안 좋았어. 내가 충전을 하려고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이 층에서 가장 가까운 입구 쪽에다가 내가 하필 출입구 쪽에 있다 보니까 경찰 눈에 딱 걸린 거지. 그 경찰 아저씨가 얘야 이름이 뭐니? 물어보고 몇 시야? 이러면 몇 학년이니? 물어보고. 그래서 나는 저 저 제대로 얘기해야 되나? 나 서든어택 하고 있었으니까 <laughs> 저 저 저 어, 이러고만 있었어. 그냥 서든어택 하고 있었으니까 이거 걸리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이래가지고 어린 마음에 저 저 말을 해도 애가 잘 못하니까 그게 더 의심했던 거지. 지금 늦었으니까 데려다 줄게. 집이 어디야? 이러니까 엄마 번호 뭐니? 이래서 어, 어 큰일 났다. 엄마 번호 뭐니까지 나왔어. 어, 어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 이 빼박이야. 이제 집에 가야 돼. 아, 이십 분 남았었는데. 아, 그때 몰라요. 그땐 공일공 아니었어. 공일일이었어. 공일일 어 모르겠어요. <laughs> 어린 마음에 내가 지금 서든어택 하고 있다는 걸 엄마가 알면 안 됐고 또 경찰 아저씨도 의심하는 것 같으니까 말을 잘 못했던 것 같아. 그래 늦었으니까 집에 데려다 줄게. 이래서 너도 와 이러면서 이제 <laughs> 주인 아저씨한테 의심의 눈치를 받을까 봐 이거 나갈 때 문 열기 전에 아저씨 저, 저 십 분 남긴 거 그거 세이브 좀 <laughs> 저 집에 경찰 아저씨가 데려다 준대요 이러고 나왔어. 오해하실까 봐. 난 내려가는데 그 범죄자들 앞에 경찰차가 수십 대까진 모르겠어. 어릴 때 기억이라 약간 전부 다 크게 느껴져. 뭔지 알죠? 어릴 때 막 모든 집이 다 커 보이고 막 압도되는 그런 게 있잖아. 난 어, 작았으니까 사람들 막 우글우글 와 있고 이거 무슨 일이냐 이러면서 쑥덕쑥덕거리고 막 아줌마 아주, 아저씨들 그 사이를 내가 범죄자가 그대로 갔던 길을 따라가가지고 그 도로변에 경찰차 다 돼 있는 것까지 가서 아저씨가 여기 타래. 근데 난 내가 문 열어 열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열지 말래. 뒷좌석 자기가 열어준대. 경찰 아저씨만 열 수 있었던 거지. 아 타는데 아, 맞아. 뒷좌석에 타면은 앞좌석 사이에 약간 일본 택시처럼 중간에 뭔가 청찰상 같은 거. 근데 뭐 벽 같은 게 막혀 있어. 뒤에서 말만 할 수 있어. 저 집 어디 어디 어디예요 이러고 나 그때 막 진짜 무서웠었던 거야. 근데 내가 집이랑 학교랑 가까웠었던 것 같고 학교 근처에 내려준 거야. 근데 내리려고 하니까 문이 안 열려. 내가 땡겼거든. 범죄자가 그 탈출 못하게 뒷좌석은 그게 작동을 안 하나 봐요. 어, 경찰 아저씨가 밖에서 문을 열어줘야 나갈 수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경찰 아저씨가 문 열어줘서 내려왔는데 학교 앞인 거지. 어? <laughs> 근데 애들이 있었어. 아, 그 학교에. 진짜 웃는 얼굴로 잘 들어가렴 이랬어. 그때는 어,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구십 도 인사하고 나왔었단 말이지. 나는 진짜 개꿀이라 생각했거든. 얼마나 좋아. 집도 먼데. 개꿀이라면서 탔는데. 근데 축구장에 애들이 뛰어다니고 있었단 말이야. 날 본 거지. 그래가지고 그 이후부터 내가 학교 생활이 조금 귀찮아졌어요. 만난 친구마다 너 왜 경찰차 탔냐고. 애들은 축구장 안에 있으니까 학교 축구장. 경찰차가 뭐라 했는지 못 들었을 테고.
<laughs> 그래서 대스타였지. 그때는 학교에서 그 화장실만 가도 난린데 친구가 경찰차에서 내려. 김블루 소년 갔다 왔다 소문이 돌고, 두 번째 김블루가 뭐 범죄를 저질렀다. 두 번째, 세 번째 김블루 집에 무슨 문제가 있었다. 세 번째 김블루가 범죄에 연루됐다. 소문이 소문을 났고 소문이 소문을 났고 소문이 너무 커져가지고 학교 쌤이 날 불렀어. 갑자기 나 살면서 교무실 처음 가봤다 그때. 초등학생이니까 멘탈이 제대로 깨져 있었어. 아 맞다, 선생님 우리 엄마한테 전화했다니까. 아니 나 서든어택 한 거 들킬 뻔했잖아. 큰일 날 뻔했다고. 그때 나 서든어택 한 거 들켰으면 나 랜선 잘랐어 엄마가. 음, 그 이후부터 내가 좀 조용히 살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김코난의 재밌는 썰 이야기였어요. 경찰이 집에 데려다준다 하면은 걸어간다고 하세요. <laughs> 아니 오해받는다니까. 김블루가 존재하는 곳에 재밌는 일은 언제나 일어난다. 두둥. 혹시 여러분들의 썰을 남겨주시면 대신 썰을 한번 읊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죠. 개꿀? 영화 시작해야 되는데 시작을 하뇨. 갑자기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야. 영사기가 문제가 있어 고치는 중입니다. 금방 상영 준비토록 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야.
이게 열렸다는 거는 문제가 있다는 건데.
그 화재 발생 시 창문이 열리는 그런 구조였던 거지. 그리고 문을 여니까 복도가 빨간색 불이 반짝반짝 반짝반짝거리고 있어. 어? 진짜 불이 난 건가?